자, 이번 시간에는 배열의 특징에 관련돼서 좀 보도록 할게요. 배열의 특징. 배열은 array 객체, 대괄호로 생성해도 되고요. array 객체로 다루어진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배열의 여러 타입의 데이터가 섞여 저장 가능합니다. 여기서 var n이라는 이 배열은 new array 다섯 개가 들어가는데요. 첫 번째는 영, 두 번째는 float인 오 점 오 실수, 두 번째, 어, 세 번째는 이미지 벡터. 이거는 인덱스 값이 때 영부터 시작하고요. 어, 그리고 네 번째는 new date 해가지고 날짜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어, 다섯 번째는 convert function 해가지고 함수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타입이 섞여서 들어갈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array 객체의 메소드 활용하는 걸 좀 보도록 할게요. 한번 우리가 테스트를 해보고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VS Code를 열고요. 음, 여기 십구까지 만들었으니까 저희가 제이에스 이십을 만들게요. 자, 이렇게 제이에스 이십을 만들고요. 느낌표 찍고 엔터 친 다음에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파일을 만들고 제목을 적기 위해서 에이치 쓰리를 적겠습니다. 그리고 객체의 메소드 활용이라고 적을게요. 아, 이렇게 적었으니까 밑에 라인 하나 있으면 좋겠죠? HR 통해 가지고 라인 하나 그고요. 어, 스크립트, 우리가 자바스크립트를 하니까 스크립트 어, 열고 닫고 태그를 만들고요. 그 안에다가 var a는 new array라고 해서 우리가 만들었던 어, array를 만들 겁니다. 그래서 세 가지 황, 김, 이. 자, 이렇게 넣을게요. 자, 첫 번째 배열을 만들었고요. 두 번째 배열은 var b는 new array라고 해서 그냥 박이라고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나를 또 만들었고요. var c는 어, var c는 그냥 선언만 해줄까요? 이렇게 선언만 해주고요. 자, 우리가 방금 전에 요 만들었던 에이비씨를 이용해서 진행을 할 건데요. 음, 한번 볼까요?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는 요 부분. 자, 피알이라는 게 있죠. PR, PR, PR 이렇게 됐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됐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잘 되는지. PR. 자, 이렇게 하고요. 여기에 배열 A는 A. 자, 요까지 했어요. 여러분들이 요거에 관련돼서 진행이 잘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진행을 어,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lt B를 통해 가지고 진행하면은 자, 아무것도 안 나오죠? 여기서 어, 피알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거는 잘못된 거였어요. 자, 한번 볼까요? 에프십일을 눌러서 보면은 요거에 대한 피알이 없다라 나오죠. 제가 딱 봐도 없는 건지 알고 있었어요. 자, 이거는 우리가 발표 자료 어, 피피티에 잘못된 거고요. 프린트라고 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칠게요. 자, 다시 저희가 아까 만들었던 거에 새로 고침을 해보면은 음, 이렇게 프린트가 나오죠. 어, 기본적으로 인쇄할 때 쓰는 피알과 프린트를 헷갈릴 수가 있는데 피알이라는 거는 우리가 여기다 프린트라는 거잖아요. 여기다가 function 하나 만들까요? 스크립트를 통해 가지고 function을 만들게요. Function은 어, function function 이렇게 한 다음에 이름 자체가 피알로 만들 거예요. 그리고 MSG 메시지가 들어오면은 array로 우리가 표현하는 부분인데요. 자, 여기서 document 점 write 그리고 메시지 플러스 array 점 to string을 바꿔주고요. 플러스 br 이렇게 해가지고 일반 메시지와 string array가 배열이 같이 들어오게 만들고 요걸 이용해서 그 다음에 피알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새로 고침 에프파이브를 누르면은 자, 이렇게 array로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어. 아, string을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요걸 가지고 우리가 계속 쓸 수가 있겠네요. 자, 두 번째 PR 한 다음에 어, 첫 번째는 배열이라고 있죠. 배열. 음, 요걸 좀 바꿀까요? 우리가 카피를 하면 되겠네요. 여기서 B로만 바꾸면 되죠. B. 여기도 마찬가지로 B로 바꾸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뭐 에이치알을 작성하게 되는데 어, HR 라인을 넣기 위해서 우리가 프린트, 아, 프린트가 아니고요. document 점 write 그리고 가로 열고 요 안에다가 HR. 자, 이렇게 해가지고 라인을 넣어줄게요. 자, 그런 다음에 C는 a.concat. 자, a.concat을 이용해서 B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자, 우리가 만들던 피알을 이용해서 C equal a.concat 이시고요. 자, 값은 자, 여기다가 B라고 하고요. 이후 C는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값은 C 이렇게 들어가면 되죠.
자, 이렇게 하면은 아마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아까 만들었던 거에 새로 고침을 해보면은, 자, 요 두 개를 만들었고 지금 A랑 B가 붙어서 C는 A, 황, 김, 이, 박 이렇게 순서대로 붙는, concat이 이렇게 순서대로 붙는 겁니다. 자, 라인을 그어주기 위해서 요거 하나 딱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자, 그 밑에다가 다른 걸 또 넣어볼까요? 어, join을 넣을게요. C는 A join 그리고 자, 샵 두 개를 넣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pr c equal a join 샵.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후라고 작성하면 되겠죠. C equal 뭐가 되죠? C, C가 되고요. 여기 쉼표 들어가겠죠? 구분해줘야 되니까 인자를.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한번 했는데 여기다가 당연히 똑같이 라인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라인. 자, 그런 다음에 아까 만들었던 걸 다시 새로 고침하면은 자, 샵이 들어간 이후 황, 샵, 김, 샵, 이 해서 중간에 우리가 어, 들어간 걸 볼 수가 있어요. 어, 요거 같은 경우 이렇게 어, 작성할 수가 있고요. 요거 말고 inverse라든가 아니면은 어, 슬라이스, 그리고 숏, 어, sorting하는 sort, 그리고 toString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다가 우리가 한 번에 다 작성을 할까요? 음, 일반적으로 inverse C는 A. 아, reverse, A의 reverse 거꾸로 넣어주는 거죠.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리고 pr C equal C. 자, 요거는 통일을 할게요. 자, 이렇게. 자, 요것도 이렇게 넣어주고요. 자, 요거를 보기 위해서 우리가 새로 고침을 해볼게요. 그래서 에프파이브를 누르면은 C, E, 김, 황이라고 돼 있죠. 영, 역으로 들어간 거고요. 두 번째, 자, 두 번째 같은 경우 이제 슬라이스를 해볼게요. C는 A. slice 일, 이라고 넣고요. 자, 여기서 엔터 친 다음에 우리가 똑같이 아까 이렇게 어, 저장을 하고 아까 열었던 사이트를 열어서 이렇게 나눠지는 걸 볼 수가 있죠. 김이라고 나눠지고요. 그리고 sorting을 하면은 C는 A. sort 한 다음에 함수로 그냥 이거는 정렬을 하는 거니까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리고 어, toString을 하겠습니다. C는 A to string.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자, 이렇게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새로 고침하면은 여기 보면 김이황, 김이황 이렇게 해가지고 정렬을 다시 한 걸 볼 수가 있어요. 일반적으로 황김이었죠. 근데 순서대로 김이황이라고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string으로 만들어준다. 자, 이 정도만 해도 여러분들이 이제는 어느 정도 이제 배열에 관련돼 가지고 어, 객체의 확, 어, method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고요. 한 번씩 해보시면 아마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어, 느낌이 확 올 겁니다. 여기 나와 있는 내용들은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한 번씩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객체의 method 활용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봤습니다.